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팬이 보낸 마크에서 가장 어려운 베드락 감옥. 길이 점점 좁아지고 한번 실수하면 맵을 새로 파야 하는 극혐 감옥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감옥을 탈출 전문가 늑님과 탈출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세요. 자, 이거 탈출 전문가 늑님 아니세요?
안녕하세요. 오십삼 년째 탈출을 하고 있는 탈출 전문가 탈륵입니다.
죄송한데 말도 제대로 못 하시는데요? <laughs> 지금 많이 긴장하셨나봐요.
예? 예. 지금 처음 탈출하는 거라.
<laughs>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곳은 굉장히 좁은 베드락 감옥인데 이거 실수 한번 하면은 바로 새로 파야 되니까 조심해서 생각을 많이 하고 조심해서 한번 해봅시다.
아니요.
자, 어, bedrock escape.
네.
음, 모든 것을 체크하래요. 그리고 어, 백업을 하고 이 표지판을 가져가지 말라고 합니다. 음, 자, 갑시다. 자, 어, 오, 으아, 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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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앉아.
예? 예?
어, 어.
뭐요? 아이. 저 너무 밝 너무 어두워서 이거 밝기 좀 올릴게요.
자, 아, 어, 저는 밝은데? 아, 제가, 제가 해드릴게요.
예?
오케이. 자, 됐나요?
네.
딱 보니까 여기서 쫄로 가라는 것 같은데 어떻게 가야 될까요? <laughs> 처음부터 막막한데? 여기 너무 좁아.
아니요. 여기에 분명 버튼이 있을 거예요.
어? 잠깐만, 위에 위에 버튼이 아니라 실이 하나 있는데요?
실? 그러면 이 실을 건드리세요.
예. 예. 오케이.
부시세요.
어.
자, 탈출 전문가께서
어, 저 여기도 있어요, 실이. 어, 잠깐, 잠깐, 잠깐만. 능님.
네.
어? 에프 사 눌러서, 에프 사 눌러서 여기 한번 봐보세요.
실. 네.
헉, 실 두 개가 있네.
실 하나 부셨어요.
이거 깔때기가 있어. 예?
실 하나 부셨어요.
실, 여기, 여기 아까 하나 있, 뭐야, 어디 갔어?
네. 부셨어요 제가.
어디 있어요? 그거 먹었어요?
아니요. 떨어졌는데요.
에? 잠깐만, 이거 유리 하나 주고 실 제가 두 개 갖고 있고 지금 능님이 하나 갖고 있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하나 캐가지고 네 개면 양털 만들 수 있는데 유리 설치하고 양털 만들어서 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네. 음.
자, 여러분들 저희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잠시만요. 뿅! 자, 여러분들 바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능님 이번에 실수하시면 안 돼요.
가자. 아. 한번 툭 쳐도 돼요?
어, 자, 자, 잠깐만, 일단 위에 있는 거부터 캐. 위에 있는 거 캐고 먹어, 먹어, 먹어.
예. 한번 툭 쳐도 돼요, 툭?
아, 아, 잠깐만, 여기 여기에 제가 볼 때 여기 실이 있단 말이에요. 일단은 이거를 캐야 되니까 우리가 잠깐만, 여기 아래 실 아래 설치 못하나?
저 한번 죽고 와도 돼요 그러면? 설치하고?
어, 잠깐만, 될 것 같아요.
비켜보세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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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갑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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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지마, 오지마.
갑니다. 점프합니다.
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예.
점프, 점프하세요. 이제 이거를 만들어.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하고 잠깐만, 여기다가
네?
어? <laughs> 잠깐만. 아니, 상자, 상자가 있잖아. 여기. 화로, 잠깐만. 화로랑 상자 있는데, 상자.
상자. 상자. 어? 제가 열어볼게요. 램램은 키가 작아서 그래요.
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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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잠깐만.
어? 아 바로 바로.
디스펜서를 열었어. 화로가 아니었어. 디스펜서였어요. 잠깐만요. 이거 내구도 일짜리인 것 같은데, 내구도 일짜리 나무갱이 하나랑 이거 문을 줬거든요. 이 문을 설치해서 올라가라는 것 같아.
네, 문 설치 두 이 단 점프.
어.
뭐 뭐 하시는 거죠?
여기 설치하려고요. 어.
깜짝이야.
어. 어! 어?
아이, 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한설 설치. 앞에 화로.
아, 여기서 상자! 상자를 할 수 있네.
상자.
잠깐만, 상자에. 자, 이거를 설치하라는 건가? 자, 오케이.
오른쪽에 설치하세요.
오른쪽에, 오케이.
아니, 예, 아니, 어떻게 머리 콩 하는 거 아니겠지?
설치했어요. 왜, 왜, 왜요?
아, 깜짝 놀랐네. 어? 램램 아주 그냥 어?
오케이. 자, 좋습니다. 오, 잘했는데, 우리?
네, 맞아요.
자, 곡괭이를 찾으래요, 곡괭이.
여기 아래 있겠지.
자, 이거, 잠깐만. 어, 화로. 어, 철? 잠깐만, 능해.
네?
여기 화로에 철이 하나 들어있거든요?
철이요? 저기 아래쪽에 있는데 물.
근데, 어, 근데 저희가 지금 여기 상자에서 철 하나를 구했잖아요. 철 밟고 올라왔잖아.
네.
이 철을 써야 되는 건가 봐.
그러면 바로 저 철을 가져와야겠죠.
<laughs> 잠깐만. 아니, 상자에 근데 이거 뭐 올라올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음흠.
일단은, 어?
여기 화로 오른쪽에 뭐죠 이건데 이거?
이거 뭐야? 잠깐만요. 여기 밟고 한번 떼볼게요. 대나무를 줬는데 일단은 여기 한번 가봅시다.
양동이도 좋고.
양동이를 줬다고?
음흠.
양동이를, 어, 뭐야? 어? 여기 실! 여기도 실이 있어. 아, 능님!
네.
여기 곳곳에 실이 있는데? 어, 뭐야? 여기 흙이 있는데? 아!
잠깐만, 저 탐험가의 기질이 나와서 대나무 하나 찾았습니다.
네. 대나무 찾았어. 잠깐만. 이거, 이건 거 같은데? 이거 갱이 여기다 쓰라는 거 같은데? 어? 역시. 어, 나 대나무 찾았어, 누가.
저도 세 개 됐어요.
너 대나무 세 개야?
한 개, 한 개, 한 개. 총 세 개.
한 개? 오케이. 한 개. 그러면은 두 개야?
두 개, 두 개, 두 개. 대나무 두 개.
그럼 우리 네 개야. 그거 줘보세요. 대나무로 뭐 할 수 있지?
제가 왜요?
예?
예?
아이, 잠깐만. 대나무로 대나무로 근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어, 잠깐만. 그거 양동이 한번 줘보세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양동이. 그리고 여기 안쪽에 활 철을.
아, 양동이 여기 있었다고? 근데 잠깐만. 근데 아무리 봐도 좀 잘못한 것 같긴 한데. 어? 잠깐만, 여기 뭐야? 여기 뒤에.
제가 거기서 대나무 두 개 받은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실을 또 찾았거든요?
네.
이게 실이 또 막 곳곳에 막 어딘가 있나 봐요.
음.
어, 좀 갈게요. 가고 뭘 퍼가자.
이럴 때 이 물이 양동이 있는 거 보면 이 물을 쓰라고 하는 거 같거든?
이 위로 올라가라고 철 캐라고.
작업대가 여기 있어요. 어? 이거 대나무로 뭘 할 수 있지?
전 진짜 조합법 하나도 모릅니다 마인크래프트.
어? 야! 대나무로 막대, 이거 막대기 만들 수 있는데?
네.
대나무 네 개로 막대기 두 개를 만들었어. 이걸로 그거 곡괭이 만드는 거 맞네. 근데 여기 철을 어떻게 구워? 나무가 없는데? 설마 이걸로 구우라는 건가? 아... 이거 이 프레임으로 구울 수 있나?
어. 저 상자로도 구울 수 있습니다.
아! 아, 상자! 맞네. 상자 부수라는 거네. 오케이.
아니면 이 표지판.
어? 어, 표지판 맞는 것 같아요. 표지판으로 구울 수 있음.
네.
어우, 상자를 부수자. 상자를 부숴가지고 일단 이것도 챙깁시다. 부술 수 있는 거, 어, 뭐야, 위에!
그리고 그리고 이거 물로 저 철 가져오면 되지 않아요?
위에 철 있다!
아 못 캐구나.
아. 그러면요, 이 철을 여기다 넣고, 제가 볼 때는 여기 올라올 때, 그 이거 굽는 거 표지판으로 굽는 거 맞는 것 같거든요.
네.
여기, 여기 아래도 표지판이 있었어. 근데 문제는 지금 철이 세 개가 있어야 되잖아요.
으흠.
세 개 해서 곡괭이 만든 다음에 이거 캐라는 것 같은데, 돌.
네.
뭐야? 능이!
네.
저한테 이거 왜 유리, 판유리가 있죠?
저는 몰라요.
어? 이거 왜 있지? 잠깐만, 설마. 능이.
여기서 뭐 위에 올라서 가져가신 거 아니에요?
저, 알았어요.
네.
상자를 부쉈는데 갑자기 이게 생겼단 말이죠? 상자 안에 이게 넣어져 있으면 안 보여, 색유리가.
음.
그래서 이걸로, 아, 알았다. 이거 철을 설치하는 게 아니라 이 색유리를 설치해서 여기로 올라오는 거였어. 자, 그럼 여러분들 저희 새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뿅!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일단 다시 왔습니다. 여기서 다시 새 출발 해볼게요. 누가 이제 그거, 그거, 그거 캐는 거 아니야. 베드락은 캐는 거 아니에요.
네.
음, 정신이 이상해졌네. <laughs> 자, 여기서 이거 디스펜서에서 문을 설치해주고, 그리고 올라가지고 여기서 상자에서 여러분들 어딘가에 색유리가 있어. 판유리가 있을 거야. 아, 여기 있네. 와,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제 여기서 여기 이렇게 설치하고 올라가면 되잖아. 능이 몰 수 있죠, 여기?
아이 당연하죠.
안 돼!
안돼!
<laughs>
아.
어, 일로 오세요.
네.
어, 이거는 약간 음, 컨트롤 이슈.
어 어두워졌어요.
오케이. 자, 일로 오시고, 음,
자 제가 할게요 이거. 으흠.
이렇게 하고, 아, 세 개 됐다. 그리고 잠깐만, 이 작업대, 작업대에서 막대기 만들고, 어, 표지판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습니다.
표지판 떼가지고, 어, 그거 안 되더라고.
이거 되 이거 안 되나?
이거 세 개를 구우면은 되겠죠? 와, 대박. 하고 제가 볼 때 여기 있는 거 이거 캐라고 하는 거 같거든요?
아.
누가! 우리 제 시간에 탈출 못하면은 여기 좁아져서 갇힌단 말이야. 조심해야 돼.
그런 컨셉이었어요?
예.
저 좁아져요 여기?
<laughs> 길이 일단은 보내주신 말로는 점점 좁아진대요.
네.
제가 볼 때 이 통로가 점점 이렇게 한 길로 막 좁아지니까 약간 그렇게 말하신 것 같아요.
아.
자, 일단 하나 더. 어, 됐다. 어, 딱 됐네.
여기.
표지판이 마, 맞았네. 어, 늑이 똑똑한데?
이거 근데 작업대 부셔보면 안 돼요?
아, 이거 부숴볼까요? 부숴봅시다.
네.
<laughs> 일단 아무것도 없고, 제가 볼 때 이거 곡괭이로 이거 부수라고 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맞네.
아.
자!
다락문!
자, 길이 좁아졌습니다. 진짜 통로가 좁아졌네요. 다락문? 이거 돌 두 개로 못 만드는데? 아!
돌 두 개면 네.
능해! 물이 있잖아. <coughs> 물이 있잖아.
물! 가자!
대박. 완전 똑똑해.
근데 아이템 폭포가 있는데?
뭐야.
뒤에는 문이 있어요.
어, 갤리도 이거 제거하래요. 잠깐만, 근데 이거 돌 두 개 그냥 막 해도 되나?
네.
이거 제거하라고 하는데 제거해야 되는 거겠죠?
아마 문 들어갔을 거예요 인벤창에.
음, 오케이.
예, 물 가져가면 안 돼요? 못 가져가구나.
일단은 제거하지 말고, 제거하지 말고 일단은 이렇게 해봅시다.
네. 네.
어, 여기 이거, 이거 설치하자.
슬라임?
슬라임? 아! 아! 능님!
네.
여기 피스니고 슬라임 있잖아.
네.
이거 돌 두 개로 그 발판 만드는 거다.
발판?
발판 만들려면은 잠깐만, 이거 구워야 될 텐, 돌 구워야 돼.
네.
그럼 뭐, 아! 화로. 화로, 아까 화로. 잠깐만, 다시 갈 수 있나?
제가 그래서 물 가져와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근데 이거, 잠깐만.
예.
아! 아! 아!
제가
근데 이거 어떻게, 물을 어떻게 가져와?
제가 그 그러니까 여기 아래에 그러니까 여기 설 그러니까 위에 설치하고 들어오면서 그 네 가져오면
여기 들어오는 순간? 아, 들어올 때. 누님, 수영 잘하시니까 여기 어떻게 뭐 안 되나요?
그게 말이 되는 소리 예? 말이 되는 소리냐고요!
<laughs> 아, 정확히 알았어. 이번에 진짜 마지막 이거 하고 가마판.
예.
이번에 여러분들 이 두 번째, 이제 세 번째 제시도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돌아올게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희 몇 번째죠, 능님?
바로 백만 스물한 번째.
아, 그 정도 아니에요. 자, 일단은 이제 다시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캐고, 얘를 캐고, 야, 돌이 저기 갔어.
아, 그럼 물로 반대편 설치해서 가져오게 하면 됩니다.
어, 한번 해보시죠. 이게 되나?
네. 물론 되죠. 안 되면 그 반대편 갔다 오면 되죠. 이렇게.
와, 어, 대박이다. 자, 이 상태로 이제 여기서 이 돌을 구워야 되는데 딱 보니까 이걸로 굽는 것 같아요. 이거 굽고 그냥 넣어. 음,
음흠.
이걸로 굽는 것 같습니다. 상자랑 작업대로 구워서 이걸로 가마판을 만들고 저 피스톤을 이용해서 저 슬라임을 타는 것 같아요. 자, 이거 다 가도 이제 상자가 있기 때문에 오케이, good. 딱 두 개가 있는 이유가 있네. 오케이, 이걸로 이렇게 만들어 갑시다.
물!
그리고 물 설치하고, 자, 물 퍼야 돼.
예, 예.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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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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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가 잠깐만, 너, 너 먼저, 너 먼저 들어가고 난 다음에 내가 갈게.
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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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자, 들어가.
예? 왜요?
아니, 제가 퍼야 되니까요. 능님이, 능님 때문에 막혀서 제가 풀 수가 없어요.
네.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하고, 하고, 이렇게 들어가고, 들어오고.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거 곡, 이거 물 있으면 이거 계속 여기 타고 올라가면 되는 거라서 이거는 진짜 없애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이거는 그냥 없애고 곡괭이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자, 없애. 하고 문, 문 설치해 주세요. 음, 가자. 이거 표지판 혹시 모르니까 가져갈까? <laughs>
예. 아이.
오케이, 챙겼습니다. 자, 하고 여기다가 이거 설치하자. 설치하고 올라가. 하고 여기서 이거를 설치하는 거야. 이렇게 하고 여기로 올라가는 거야. 와우!
갈게요.
정확해. 자,
뭐지?
용아, 어?
저는요?
아, 능님, 능님 잠깐만 거기 있어 보세요.
예.
어, 자, 여기 실!
네.
실 있다. 누가 먹어 그거.
먹었어요.
<laughs> 기다려봐.
이걸 뿌려 드릴까요?
여기 티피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은 용암이 있는데, 용암, 아, 이거 실 계속 주는 거 보니까 또 두 개 더 구해서 양털 만들어야 되나 보다.
오케이.
저기 용암 좀 이상하지 않아요? 저기? 약간?
예, 저기 아마 구멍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구멍이 하나 더 있는데 에프 눌러서 보면은 이게 뭐야? 여기 뭐 있는 거 같은데? 어? 어! 사다리! 사다리가 있어요.
파리!
근데 잠깐만, 여기 말고,
아!
아, 능, 아, 능님.
네.
어, 저기 침대가 있는데 저기도 갔다 와야 되는 것 같아. 아, 잠깐만, 실 여기도 있네.
아.
잠깐만, 이거 캘 수 있나? 이거 혹시 피스톤 맨손으로 캐도 되나요?
네.
아, 몰라. 어, 되네, 진짜?
됩니다.
어, 오케이. 이거를 그러면은 여기다 이렇게 설치하고 하고, 네, 이거를, 와우!
이거 하나 더 해요. 아니구나. 응.
어, 나 한 번 했어. 어, 실 여기도 있다. 오케이.
뒤에 뭐 다 챙겨요.
예, 다 챙길게요.
네.
이거, 이걸 줬네. 자, 이거 다시 가져가야 돼. 어, 잘하는데 우리 이제?
아이, 당연하죠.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이거 설치, 설치, 이거 한 번 더.
가자!
아, 반대쪽이구나. 설치, 먹고. 그러면은 이거 지금 이거 네 개야. 네 개고 침대를 준 거 보면은 잠깐만, 침대 설치 되나?
네. 공중에요?
어, 된다.
오, 뭐야!
어, 나 이거 되네?
왜 되지?
제가 볼 때 여기, 여기 뭐가 있거든요?
제가 가볼게요.
잠깐만요. 여기다 일단 이거 설치하고 사다리 설치하고. 먼저 가보실래요?
네.
오케이.
저 용암으로요?
아니요, 저 사다리로 가서 여기 아래 막, 막 눌러봐. 뭐 있나요?
블레이즈 막대기.
어! 그럼 이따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안전하게 올라가.
네.
잘할 수 있지? 어. 야, 나 치면 안 돼. 어! 아, 진짜. 그거 주세요.
아!
<laughs> 이거 왜 준 거지? 이거, 이거랑 얘 왜 준 거야?
블레이즈 막대기랑 조합하라고.
아! 이건데? 엔드 막대기 네 개 만들었어요.
그러면 바로 여기입니다.
음, 이건 뭐야? 뭐죠? Redstone.
Redstone. 이걸 발동해서 이걸 밀라. 끈끈이로.
이거 버튼 만들 수 있지 않나? 여기다 이렇게 설치하면 되지 않나요? 어!
이제 끈끈이.
어! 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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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자, 이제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 아! 이걸로 올라가는 거다. 기다려봐. 이거 양털 하나 만들고 설치하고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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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어, 잘하세요. 아.
올라가. 오, 됐어. 누가? 헉!
나는
어! 와, 탈출했다.
나는 어떻게 저는요?
예?
저기요?
어, 왜요? 누구세요?
예?
누, 누구세요? 어? 잠깐만, 여기 늑이 있다. 늑아! 여기 늑이 똑같은 애 있는데?
예?
이거 여기 늑이 아니야?
아이, 절, 절 묻어놓고 가시다니.
여기. 아, 여기 막 다 웃고 있는 건데 여기만 늑이야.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어, 마크에서 가장 어려운 베드락 감옥, 길이 점점 좁아지고 한번 실수하면 맵을 새로 파야 하는 극형 감옥, 여러분들 탈출 전문가 저와 이제 탈출 보조 늑이가 함께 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 저희는 내일 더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음흠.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이게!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